충남도는 국가를 균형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지방분권 토론회를 열고 분권자치 공감대 확산 방안 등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남도는 오늘 안희정 지사와 학계, 시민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지방분권 발전 방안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방분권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국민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 마련된 이번 토론회에서는 분권자치의 발전 방향과 지방재정 위기 대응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안희정 지사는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중앙집권형 국가 운영체제가 분권자치형으로 전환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시군의 기초행정단위 통폐합의 문제에 대해서 또 현재 이 3단계 행정구조에서 도와 광역단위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매우 심각한 토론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토론회에 참석한 학계 전문가들 또한 지방자치제와 지방분권을 주제로 단일 중심 패러다임과 다중심 거버넌스 패러다임의 효율성을 비교 분석하며 지방행정체제 개편 방향 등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충남도는 이번 토론회가 지방분권을 통해 국가와 지자체의 권한을 합리적으로 배분하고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